자, 쫄랑이 만두 삼 종 바로 준비해가 갖고 오겠습니다.
어, 오, 진짜 에스엔에스에 광고하는 것처럼 쫀득쫀득 <laughs> 늘어나네요.
구독 좀 해주이소. 시켜먹는 혼술티비 눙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Hi hi. 자, 오늘은 쿠캣마켓에서 쫄랑이 만두라는 걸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거 요새 에스엔에스에 핫하게 광고 많이 하더라고요. 이 광고 많이 하는 만두는 도대체 무슨 맛이 날란가 한번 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요거는 요 만두 삼 종 세트 해가지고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배달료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는 고기 만두, 그리고 요거는 김치 만두, 요거는 불짬뽕 만두, 이렇게 해서 삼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한잔하고 짠 짠스! 아, 좋다스. 아, 일단 이거 보면 제일 궁금했던 게 뭐 에스엔에스 보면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어, 쫀득쫀득하네. 잘 안 뜯어지고.
어, 오, 진짜 에스엔에스 광고하는 것처럼 쫀득쫀득 <laughs> 늘어나네요. 어, 그리고 어, 안에 고기는 제법 가득 차 있고.
자, 일단 바로 그냥 먹어볼게요. 음, 피가 일단 그 감자만두 같은 그런 쫀득쫀득한 피예요. 그래서 쫀득쫀득하게 맛있고, 음, 안에 속재료는 그냥 많이 먹는 냉동만두 맛인데, 어, 고기가 꽉 차 있어서 좋고 고기 맛도 괜찮네요. 음, 괜찮은데 이거?
어, 김치만두는 어, 꽉 차 있죠? 괜찮네.
김, 김치만두도 그냥. 음, 김치만두는 간이 살짝 약하다. 고기만두는 제법 간이 괜찮던데.
어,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는데? 자, 음.
자, 불짬뽕 만두. 음, 아, 이거 좋네. 와, 이거는 소주랑 먹어도 맛있겠다. 일단 만두가 전체적으로 손은 꽉 차 있고 피가 쫀득쫀득하니까 이거 매력은 있네요, 제법. 음, 이거 지금 양이 딱 절반씩 해가지고 온 거거든요. 물에다가 오 분 삶아라 그래가지고 삶아가지고 왔는데 천구백 원에 이 정도 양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이렇게 해서 두 번 먹을 수 있으니까. 자, 한잔하고 짠 짠스. 아, 음, 간장 딱 찍어서. 음, 김치도 간장 딱 찍어가. 김치도 간장에 찍으니까 확실히 낫고.
음, 맛있다. 아, 이거는 모양이 이렇게 딱, 음, 이렇게 만두꼬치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막 소세지랑 같이 꼽아가지고 소만 소만 음, 그런 거 만들어 먹을 수 있겠는데. 자, 한잔하고 짠 짠. 아, 아, 좋네. 맛있다. 자, 오늘은 쿠캣마켓에서 나온 쫄랑이 만두 삼 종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 이거 삐릿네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어, 고기는 꽉 차있고 피는 얇은데 쫀득쫀득하니 어, 괜찮네요. 요거 한 번쯤 다시 시켜 먹을 것 같은데. 근데 김치는 약간 아쉽고, 어, 요 불짬뽕은 좀 삐릿네. 음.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끝!